내가 상대에게 이해되게 말을 못하면서 상대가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입니다. 그것은 절대 안 이루어집니다. 하나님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해도 절대로 이루어지게 못하는 것이 그것입니다. 내가 말을 해서 이해를 못 시킬 말이라면 꿀떡 삼키고 자신의 노력을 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저 사람이 이해 못하는 것을 저 사람을 탓하지 말고 내가 저 사람에게 이해되게 설명을 못하는 이 못남이 무엇인가를 갖추어야 합니다. 남녀가 똑같은 것입니다. 자식이 이해되게 이야기를 할 수 없다는 것이 어느 만큼 나태하게 내 자신을 갖추지 않았는가? 자연은 우리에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다 주었습니다. 어떤 것이 공부라는 것인지 잘못 알고 살았던 것입니다. 내 공부는 지금 나의 현장에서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을 잘 바라보고 흡수를 하고 노력을 하면 내 인성은 스스로 갖추어지고 내 분별력은 스스로 바르게 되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려움이 하나도 없이 세상에 살 수 있게끔 내 앞에 모든 환경을 준 것이 하나님이고 대자연이 하는 일입니다. 인간을 세상에 보냈다면 내가 필요한 것은 주위에 나열을 해주는 것이 법칙입니다. 자연에는 법칙이 있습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연이기 때문에 주위에 이것을 잘 활용을 하면 갖출 수 있고 빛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몰랐던 것입니다. 내 것을 펼치고 안 받아준다고 썽을 내면 상대가 안 보이는 것입니다. 삼 년만 묵언을 하고 공부를 하면 상대방의 근기에 맞게 말이 해집니다.